내가 다른 극단에 추천을 좀 해줄까?
됐어 이 새끼야.
진짜 괜찮은 극단이 있어서 그래.
아니 말, 말더듬이 시, 싫다잖아. 됐어.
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정말 쉽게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.
안 한다고. 아 나 안 한다고. 못한 못한다고 배우. 아니 그 어, 그리고 내가 배우 배우 한다고 하면 그, 그 인간이 참도 가, 가만히 있겠다.
뭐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없어?
하고 싶은 거? 이런 거? 글쎄 없네. 시궁창 소년이 도련님이 되어도 변치 않은 진실은 황금을 가져도 태양은 가질 수 없다는 거 나 이제 알았지. 세상에 반은 빛 그 반은 그림자. 어느 날 솟은 황금빛 그 위에 앉으면 세상이 발 아래 놓일 줄 알았지만 나 이제 알았지. 어차피 난 그림자 지울 수 없는.
자,
뭐야 이게?
우리 어렸을 때 같이 쓰던 희곡.
아, <laughs> 기억, 기억난다. 어? 우리 대, 대배우님께서 이걸로 어, 오디션 합격하셨지?
아유, 됐어.
응. 어제 뒷 어제 뒷골목에 이 지랄이야. 야, 네가 한번 보여줘봐.
됐어, 많이 봤잖아.
한번 보여줘봐.
아, 참.
넌, 넌 연기할 때 진짜 빛나. 네, 네 눈, 어? 네 얼굴 키스. 자, 어, 어서.
제로, 너 아는지 모르겠지만 연기할 때 너 정말 빛나. 네 눈빛. 그걸 나만 볼 수 있다는 게 아까울 정도로.
언제쯤 얘기해, 이 새끼야. 됐어.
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낡은 극장과 우리만의 작은 연극. <laughs> 그거면 어때? 여전히 우린 여기 있잖아.
나 이제 알아.
세상의 반은 빛, 그 반은 그림자. 찰나의 빛이 얼마나 많은 것을 담고 있는지 이제 알잖아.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건 내가 기억하는 너.